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다들 혹시 호스트바라고 들어봤어? 쉽게 말해서 남자 종업원이 여자 고객에게 술을 접대하는 곳이야. 뭔가 불법 같은데? 당연히 우리나라에선 합법적인 일은 아니지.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호스트바 선수, 줄여서 호바 선수라고 부르는데 돈을 엄청 번다고 하더라고. 과연 얼마를 버는 걸까? 우리나라에선 여기에 단기 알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 가게 입장에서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면 시급 3만원 정도를 받으면서 일할 수 있어. 하는 일은 그냥 거기서 같이 술 마시면서 떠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4시간만 떠들어도 1급 12만원을 벌 수 있는 거지. 하지만 이건 부수입이고 완전 잘 나가서 에이스로 찍히게 된다면 손님들이 팁을 주는 경우가 많아. 적게는 몇만 원부터 많게는 몇천만 원을 받기도 하지. 여기서부터 완전히 자신의 역량에 달렸다고 보면 돼. 하지만 술이 직업이고 툭하면 날을 새다 보니 매일 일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적으면 한 달에 150 정도밖에 벌지 못한다더라고. 우리나라랑 달리 일본에서는 이런 호바 스케일이 달라. 심지어 불법도 아니고 숨기는 직업도 아니야. 보통 잘 나가는 가게 에이스만 된다면 통상 연봉 1억 원은 우습게 벌지. 이 중에서도 역대급 에이스로 불리는 롤랜드는 연봉이 30억 원에 달한다더라고. 생일에 수억 원짜리 선물도 받고 팁도 수천만 원을 호가한다고 해. 이렇게 받은 엄청난 돈을 갖고 자선사업도 하고 기부도 한다고 하더라고. 롤랜드 버금가는 에이스라는 다나카. 당신은 얼마를